네, 안녕하세요. 휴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백이십이 강. 자, 발전 문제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우리 오메가 라인인데요. 자, 우리가 엑스 삼승은 일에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요. 자, 우리 여기 부호를 좀 잘 기억했다가, 자, 이 아저씨를 인수분해하면 실제로 넘어와서 해주시면, 자, 요런 식으로, 자, 인수분해가 돼요. 그런데 이걸 할 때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여기가 플러스 일이면 x제곱 플러스 일이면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면 이거의 두 근을 오메가 오메가 바로 잡으시면 됩니다. 됐어요? 그러면 이 아저씨에 의해서 오메가 삼승은 일이고요. 자, 오메가 제곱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다. 이게 바로 나오시면 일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, 자, 오메가 삼승, 오메가 사승, 오메가 오승 해가지고 또 또 또 또 해가지고 오메가 사십구를 거쳐서 오메가 오십까지 가는 그런 내용이에요. 자, 그런데 이거를 첫 번째 항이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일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지금 몇 개 있어요? 오십 개에 얘까지 포함하면 오십일 개잖아. 그러면 오십일은 자, 삼으로 나눴을 때 삼, 일은 삼, 이십일이니까 칠, 삼, 이십일, 삼의 배수죠. 결론은 뭐냐면, 자, 이렇게 세 개 더해서 여기서 얼마라 그랬어? 영이라 그랬잖아. 그럼 얘는 다시 일, 자, 오메가 삼승 일이니까 지수 보충하면 얘 오메가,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얘도 뭐가 됩니까? 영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됐어? 자, 그러면은 오십일 개가 몽땅 다 뭐가 됩니까? 영이 되는, 어, 영이 되는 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세 개씩 열일곱 묶음이, 자, 몽땅 다 뭐가 돼요? 이 세 개씩이 영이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영이 돼주겠죠. 자, 그 다음 갑니다. 이번에는 십일 번. 자, 이게 해석에 관한 문제인데요. 자, 이 친구 넘기면 이엑스는 마사고요. x는 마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. x는 마 이보다 크거나 같은데, 자, 이 아저씨 정리해 주시면 삼 엑스, 자, n풀 삼에서 사 빼면 엔 일이고 삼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이 아저씨가 이 건너편에서 요렇게 올 거야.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만족하는, 어, 정수 x의 합이 오가 되래요. 지금 잘 보시면 여기에 마 일 들어갈 거 아니야. 영 들어가야지. 그러면 일 들어갔을 때 무슨 일이 벌어져요? 이렇게 세 개 더하면 영 되잖아. 그러면은 이, 삼이 들어가줘야 오가 되는 거 아니야? 됐어? 그러면 자, 이 아저씨가 x는 삼분의 엔 일인데 아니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 주면 되는 거 아니야. 그럼 결론은 삼분의 엔 일이라고 하는 놈이 삼보다는 큰 거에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런데 지금 이 친구가 구멍이기 때문에 그 다음 정수인 사를 찍고 올라가더라도 답은 마일 영, 일, 이, 삼 해가지고 다 더하면 오 나오게 되잖아. 그러니까 사는 찍어도 되더라. 이 값이, 이 값이 사를 찍고 올라가더라도 답의 변화는 안 생기더라. 그런데 여기서 찍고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? 마 일, 영, 일, 이가 되니까 합은 이가, 이가 돼버리죠. 그러니까 여기를 찍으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그럼 양변에 자, 삼을 곱하면 구, n마 일, 십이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일씩 더하면 십, n, 십삼 이렇게 되겠네. 됐어요? 그럼 만족하는 자연수는 십일, 십이, 십삼인데 그거의 최대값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십삼이 돼주겠네. 자, 십이 번 가겠습니다. 자, 길이가 십육인 철사를 구부려서 직사각형을 만들려고 한다. 다음 조건을 했을 때 직사각형의 긴 변을 A라고 했을 때 A 값의 범위입니다. 그러면 십육 가지고 만드니까 너희들 요 아저씨랑 요 아저씨랑 더하면 얼마 나와야 되니? 팔이잖아. 그럼 여기를 내가 A라고 두면 요 아저씨는 저절로 뭐가 돼? 팔마 A가 되겠죠. 다 더해서 십육 나와야 되니까. 됐어? 자, 그래놓고 문제에서 긴 변의 길이와 짧은 변의 길이의 차. 그럼 우리 차라고 하는 거, 수학에서 차, 차이, 넓이, 길이, 부피 이런 건 다 양수로 대답합니다. 그러면은 긴 변을 A로 받고요. 그 둘의 차입니다. 팔마 A가 일단 이보다는 커야 되고요. 자, 넓이는요, A, 팔마 A죠. 걔가 얼마 이상? 칠 이상이 돼주래요. 그러면 이 둘의 연립부등식을 풀면 되잖아. 그러면은 A 마마니까 이 에이, 마 팔 넘어가면 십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일단은 A 값은 자, 오보다 크거나 같고요. 자, 이 아저씨 마 A 제곱 넘겨버릴게요. 그럼 A 제곱 플러스 A, 팔 에이 넘기면 마이너스 팔 에이. 그 다음에 건너편에 칠 있고요. 일로 다 넘어왔으니까 이렇게 되는 부등식이 되겠죠. 그러면 이거 풀면 A 값은 일과 칠 사이인데, 자, A가 뭐보다 크거나 같대요? 자, 오보다 크거나 같답니다. 됐어? 그러면 A는 어떻게 돼요? 오와 칠 사이입니다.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. 됐습니까? 자, 발전 문제 넘어가서 뒤에 이제 서술형 한번 보겠습니다. 서논수령. 자, 십삼 번 보시면, 자, 어느 회사에서 환경을 위하, 위해 사원들에게 대중교통으로 출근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. 이 회사에서 오월 한 달 동안 매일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는 사원이 N명이에요. 됐어? 자, N명인데 한 명당 교통비 지원금을 이만큼 지원한대요. 야, 아니 예를 들어서 사원이 백 명인데 그 사람들한테 오만 원씩 지급한대. 그럼 얼마야? 오백만 원 쓴 거 아니야? 됐어? <laughs> 그러면 결론은, 자, 내가 쓴 돈은 N 곱하기 천에 m 풀 십이 되겠죠. 그런데 오월에 지급한 교통지원금이 이백만 원 이상이래요. 그럼 여기다 이렇게 이백, 단위는 만 원이잖아. 됐어요? 그런데 지금 여기가 원이야. 이거 단위 다 써줘야 되겠네. 일, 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 이렇게 되겠죠. 됐어요? 계산이 조금 귀찮아져서 그러는 거지. 자, 근데 여기에 지금, 아, 선생님 공 하나 빼먹었다. 여기. 자, 그래 놓고 지금 얘네 둘이 곱하기 관계야. 그러면 어차피 이 아저씨 천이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다 하나, 둘, 셋 하면 여기다 하나, 둘, 셋 지워놓고. 됐어요? 전개하시면 n제곱 플러스 십 엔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천 이렇게 되겠죠? 이 친구가 될 거고요. 오, 사, 이십에 의해서 자, n 풀 오십, 자, n마 사십, 자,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n은 마 오십, n은 사십 이상 이렇게 되겠지. 얘들아, 지금 이 n이 사람이야. <laughs> 그러면은 요 아저씨를 얘기하는 거가 되겠죠. 그러면 n의 최소값은 사십입니다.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네. 됐습니까? 자, 그다음 갑니다. 십사 번 보시면, 자, 이것도 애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 있는데, 자, 삼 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어요. 자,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. 그럼 일단, 야, 봐봐. 이게 삼 차야. 삼 차면 쫄지 말고 일, 이 에이 마 일, 이 에이 빼기 사 에이. 이 친구 무조건 조립제법 된다라고 생각하시고, 자, 다 더해봐. 계수들 다 더하면 영 되지? 그럼 여기 이 아저씨 일로 인수분해 돼요. 그러면 일, 일, 이 에이, 이 에이, 사 에이, 사 에이 하니까 어떻게 돼? 영 돼버리잖아. 그럼 이 아저씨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 자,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, 엑스 플러스 사 에이는 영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? 됐어요? 자, 그래 놓고 이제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, 어? 분명히 지금 실근이 몇 개라고? 두 개라 그랬어. 됐어? 그러면은 봐라, 지금 이미 여기에서 근이 일이 나와. 됐어? 일이 나오게 된다고. 그러면 이 아저씨 얘가 뭘 가지면 돼요? 근을 하나 가지면 되는 거 아니야? 됐어? 자, 그럼 결론은 이 아저씨가 중근을 갖는 경우가 되겠죠. 첫 번째가. 그럼 판별식 사분의 d 쓰면 이 친구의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죠. 사 에이. 됐어? 그럼 이 친구가 뭐가 됩니까? 영이 되는 경우죠. 됐어? 그러면 a 값 뭐 나와? 영하고 a 값은 어, 사가 이렇게 나오겠네. 이 친구가 뭘 갖는 경우? 중근을 갖는 경우. 됐습니까? 지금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딱 몇 개가 나와라? 두 개가 나와라 이랬어.
자, 그러면 지금 이 형태가 뭐냐면 지금 a가 영하고 a가 어, 사인 경우에 이 모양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별의 제곱은 영이 되는 형태야. 그러니까 답이 일 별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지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는 이 친구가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사에이는 영인데 이 친구의 답이 일이야. 자, 그럼 이 아저씨는 뭐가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세모는 영 이렇게 된다는 뜻이거든. 그러면 일하고 세모가 답이 되는 거야. 그래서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? 일, 이에이 플 사에이가 영이 되면서 a 값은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육분의 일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거나 a 값이 영 또는 사면 됩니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갑니다. 십오 번. 자, 우리 절대값 내부에 일 차가 두 개 있어요. 자, 그럼 우리 원칙풀이가 구간 나누기입니다. 자, 그러면은 구간값 불러보시면 마이너스 일과 이고요. 그럼 구간이 하나, 둘, 세 개로 쪼개집니다. 이거는 어, 우리 내신에 들어가면 시험에 늘상 나오는 문제고요. 첫 번째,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. 자, 이 친구 정리해 주시면요. 자, 이보다 클 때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고요. 그랬더니 앞에 이가 대기하고, 이보다 큰 숫자니까 양수죠. 그대로 나왔는데 앞에 뭐 있어요? 마이너스가. 이엑스 빼기 엑스엑스. 이 더하기 이니까 사 되겠죠. 그럼 요렇게 되겠네. 됐어? 자, 두 번째. 자, 이 아저씨. 어, 자, 두 번째 하면은 x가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. 자, 영 넣어보겠습니다. 그럼 양수니까 이, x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. 영 넣어보면 음수죠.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거예요. 마x 풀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대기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? 이엑스 풀 x니까 삼엑스. 풀이 마이니까 사라질 거고 요렇게 되겠네. 그 다음 세 번째, x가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. 그럼 이 아저씨 둘 다 음수가 되겠죠. 마이너스 이 넣어보시면 그럼 이 마x, 자, 이 아저씨 마 일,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친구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면 마x 풀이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 놓고 이렇게 될 거예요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아저씨 마x 풀 x 이렇게 되니까 마x, 마이 x에다가 마이, 마이, 마사 이렇게 되겠네. 됐습니까? 자, 그런데 이 아저씨가 <laughs> 최종적인 답이, 최종적인 답이 이렇게 됐대요. 마이너스 십이부터 시작이 되는 거야. 그럼 봐라, 지금 이 아저씨가, 어, 선생님 여기 A 있었어. 자, 이 친구 이렇게 넘길게요. 그럼 어떻게 돼? A 풀 사가 마 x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됐어. 그럼 니들 이 아저씨 얘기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해가지고, 자, 첫 번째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, 자, 요 아저씨로 시작이 될 건데 여기 값이 마이너스 십이잖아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, 이 범위에서 여기를 만들어 줘야 된다고. 그러면은 이 a 값이 얼마면 돼요? 팔이면 되잖아. 됐어? 그럼 일단 a 값이 팔이 되면 요 아저씨가 뾰로롱 해서 이제 시작이 된다고. 그럼 a 값이 팔이 되면 여기다 이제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야. 그럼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서, 자, 여기가 팔이야. 그러면 삼 엑스가 팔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 아저씨 어떻게 돼? x는 어, 삼분의 팔. 얘들아, 이건 이 넘어가잖아. 그러면 이 범위가 다 된다는 얘기 아니야? 그럼 요 아저씨 답이 합쳐지겠지. 그래서 여기다 할게요. 마이너스 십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. 여기 마이너스 일 색칠되고요. 자, 이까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팔 넣으면, 자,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? 팔 넣으면, 자, x 플러스 넘기면 사가, 어, 사가 돼주겠지? 됐어요? 그러면 이 아저씨 첫 번째 거 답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, 이 부분, 마지막에 있는 이 부분을 합치면, 자, 최종적인 답이 어떻게 돼요? 마 십이부터 x는 사가 돼주겠네. 그럼 얘가 뭐가 되겠어? b가 돼주겠지. 자, 요 아저씨 우리, 어, 한번 풀, 어, 저기, 여기가 숫자 적혀 있는 상태에서 많이 푸는데, 됐어요? 그걸 경험했으면 역으로 이렇게 미지수 놨을 때, 아, 이렇게 역추적해가지고 푸는구나. 자, A 값은 팔이고 B 값은 사가 돼줄 겁니다. 됐어요? 자, 여기까지 해서 단원 마무리하겠습니다. 쌤입니다.